매일 말씀 묵상 출애굽기 삼십오 장, 잠언 십일 장, 요한복음 십사 장, 에베소서 사 장의 말씀 가운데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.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. 예, 사도 바울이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말하고 있습니다. 축복입니다. 옛사람, 유혹의 욕심을 따라 세상 사람들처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, 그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. 그 옛사람의 성품, 옛사람의 욕심, 옛사람의 살아가는 모습만이 있었다면 우리들의 삶에는 희망이 없죠. 멸망입니다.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, 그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에게 보여졌고 그 진리가 우리를 변화시켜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새 사람이 우리들에게 새 사람이 되어질 수 있는 기회가 우리들에게 주어졌다. 새 사람이 되어졌다. 새로운 출발을 오늘도 우리는 진리로 말미암아 진리 가운데 진리의 능력으로 새 사람이 되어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. 새로운 출발할 수 있다는 거죠. 새로운 기회를 얻었다는 겁니다. 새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. 심령이 새롭게 되어진다. 내 마음이, 내 생각이 과거에 얽매이고 어제 잘못한 것에 눌려 올가맨 속박된 그러한 삶이 아니라 그 모든 잘못된 것으로부터 새롭게 새로운 마음, 새로운 기회, 새로운 다짐, 새로운 열정이 생겨져 오늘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우리들에게 주어졌다. 그것은 바로 진리로 이루어진 것입니다. 그 진리가 무엇입니까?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. 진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오늘 새 사람이 되어 새 생명을 얻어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입니다. 부디 진리로, 진리의 능력으로 내가 노력해서 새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내 안에 오기 때문에, 진리가 들려지기 때문에 그 진리로 내 마음이 뜨거워지고 내 마음이 새롭게 새 영, 그리스도의 영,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주어 오기 때문에, 들어오기 때문에 그 영으로 말미암아, 그 진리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, 새 사람을 얻었다는 겁니다. 그 새 사람으로 오늘도 기뻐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